혹시 가볍고 편리한 일회용 수건을 찾고 계신가요? FASEN 휴대용 압축 수건은 여행, 헬스, 등산, 캠핑, 스포츠 활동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딱 맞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수건은 식물 섬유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흡수력이 뛰어나며 먼지 없는 일회용 디자인으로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깨끗한 느낌을 선사합니다. 압축된 상태에서 휴대가 간편하며 사용 후에는 빠르게 건조되어 다음 사용까지 깔끔하게 유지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실용적인 이 수건은 여행 가방이나 스포츠 가방에 쏙 들어가서 언제든 신선한 느낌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자연 친화적 소재와 뛰어난 편리함이 만나 여러분의 야외 활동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